저게 그거 아니야? 생명체.
잠깐만, 잠깐만.
아까 전에 근데요, 보라색 차 있잖아. 그거 갖다 박았을 때 한 개 올라갔어요. 왼쪽에 저기 누구 싸우고 있는데 쟤한테 박아봐요.
일단 딴 데 안 가보. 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아니, 그거 말고.
생명체.
맞죠? 내 말 맞죠?
아, 그냥 생명체 박아야 돼, 생명체.
그거 갖다 박으면 된다니까. 그래. 뒤에 있는데 어디가?
여기도 있거든.
어디 있는데?
지저분하기는 해도
<laughs>
차 다 부서지겠다.
판도라에 유일하게 남은 풍족한 자원은 밴딧과 스케그밖에 없어.
이거 봐라. 이렇게 박는, 생물체한테 박는 거라니까.
있는 대로 써야지. 어쩌겠어.
방금 뒤에 한 마리 있었는데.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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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아우, 씨, 어지러워. 오빠, 저거, 저거, 저거 차 갖다 박아.
차는
아니, 쏘지 말고.
아니라니까, 차는.
<laughs> 차 맞아, 차 맞아. 차 아까 박았는데 됐어. 오빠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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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갖다가 박아. 뒤에.
아니, 이게 바퀴 쉽지 않다니까. 이게 느리다니까.
아이, 제가 박았잖아. <laughs> 씨.
이거 싸야 돼. 싸 죽여야 돼.
내가 얘 다 부셔야 되겠다. 쟤는 뭔데, 씨, 공격하는데. 그래서 10마리 언제 찾아? 빨리 어서, 어서, 좀 빨리 찾아봐봐. <laughs>
이럴 때일수록 돌아가. 어, 있다.
어, 박아, 박아, 박아.
아이씨.
아니, 박으라고!
아, 나 사고, 무사고라서 나는.
<laughs> 아니, 저 갖다 박으라고. <laughs>
반쯤 남았어, 볼트 헌터. 곧 우주선의 연료통을 가득 채울 수 있을 거야.
그래, 한참 남았어. 저 뒤에 있네, 맞네. 세 마리나 있다, 세 마리나.
그래서 내가 일로 왔다니까.
박아, 박아, 박아. 됐다, 됐다.
바이오 연료를 조금만 더 채우자고.
앞에 한 마리 더 있다, 한 마리 더 있다. 박아, 박아, 박아. <laughs> 한 마리 더 있다. 오빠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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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대부분의 팀원이 탑승을 마쳤어.
어, 됐다. 다 했다, 다 했다.
천문학 법칙을 구하는 즉시 출발할 거야.
이제 다 깨부수자.
우리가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아주 간단하게 말해줄게.
가라. 부숴라.
봐. 내 동생이랑 나는 감옥에서 태어.